안녕하세요, 석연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집달 탱크맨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서집달 회원님인 토모님과 함께 동행임장 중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토모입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최근에 컨설팅을 받고 투자를 하셨고요.
네,
네, 지금 그런 상황이고, 투자하신 지는 한 삼 개월 됐나요?
네, 네, 오월 달에 등기.
네, 네, 삼 개월 정도 되셨고, 어쨌든 오늘 그 이벤트에 당첨되셔서 동행임장에 참석하셨는데, 사실 그 소액 투자를 염두에 두고 오셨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이제 본인의 명의는 지금 현재 쓸 수 없는 상황이니까 부모님이나 아니면 이제 막내 동생의 명의를 통해서 이제 어, 소액 투자를 하시려고 오신 거고, 오늘 양주와 동두천 임장을 하루 종일 해보셨습니다.
네, 네.
예. 간단하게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은 제가 한 번도 안 와봤던 곳이라서, 네, 어제 걱정을 좀 했는데, 와서 그 두 분이랑 도리미 팔팔님께서 설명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되게 무사히 잘 되게 양주시가, 양주시 동두천 둘 다 뭔가 좋아질 곳과 좋아진 곳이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곳이라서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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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우리 신도시도 갔었잖아요.
네네네. 회천 신도시.
신도시 어때요? 느껴보니까 신도시 이쪽 옥정이든 고읍, 뭐 회천 뭐 이렇게 갔는데 신도시 어떻던가요?
네. 어, 되게 모르고 봤을 때는 옥정 신도시, 회천 신도시에 있는 되게 휘황찬란한 새 아파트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사실은 들었는데 설명을, 예.
네, 깔끔하죠. 예, 동네 깔끔하고.
근데 이제 서울의 아파트들보다 확실하게 너무 이제 가격이 낮으니까 사야겠다는 생각, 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뭐 설명을 들어보니 더 이제 넓게 이해할 수 있게 됐네요.
네, 네, 네.
네.
다행입니다. 사실 어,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희 말이 맞다는 게 증명이 되고 있어서 요즘은 그런 이의를 제기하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 컨설팅 받고 이제 경기도 외곽 지역에 신축을 사신 분이 있는데 일 년 만에 다시 연락 와서 다시 컨설팅 받겠다. 그때 말을 듣고, 어, 서울의 구축 재건축 아파트를 샀어야 되는데 괜히 경기도 신축 사서 오르긴 올랐지만 서울보다 덜 올랐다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포인트였어요. 사실 동두천과, 어, 양주 임장의 포인트는 아파트 투자처가 아니라는 그게 핵심이었고, 그러면 이제 어, 어떤 게 가장 중요하냐?
네.
신규 역세권 개발 지역 주변에 괜찮은 부지를 사는 게 핵심. 그리고 괜찮은 재개발 지역, 그러니까 신규 역세권 주, 어, 지역에 괜찮은 재개발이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될 만한 곳을 찾아서 들어가는 것, 이제 그게 핵심이고, 이제 뭐 하나 더 추가하자면 공주가 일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소액 투자처가 있는지 이제 그게 핵심인 거죠.
네.
근데 뭐 양주에도 그럴 만한 게 있고 동두천에도 그럴 만한 게 있어서 어쨌든 오늘 그걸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재개발 구역도, 어, 그 양주에 있는 재개발 구역 몇몇 군-, 군데도 갔었죠. 근데 이제 왜 해제되는지, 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 땅의 용도도 좋지 않고 주민의 성향도 따라주지 않아서 기타 등등의 이유로 해제가 됐는데, 그런 곳은 투자하면 안 된다. 예, 이제 그런 부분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어, 오늘 그 어쨌든 멀리서 오셨고 아침에 열 시부터 이제 만나서 저희가 임장을 했는데요. 어, 끝으로 이제 궁금한 점이나 뭐 그런 점 있으시면은 한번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동두천은 이제 앞으로 모니터링을 계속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모니터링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왜냐면 여기 대표 아파트도 없고 어떻게 모니터링하면 좋을까요?
어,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가장 좋은 거는 어, 주기적으로 임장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실제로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현수막 이런 걸 확인을 하는 작업을 보셨죠?
네.
계속 그런 걸 확인을 하잖아요. 어, 저희도 이 동두천과 양주 지역을 뭐 한 육 개월? 한 반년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왔던 게 겨울 정도였던 것 같은데 뭐 반년 만에 온 것 같거든요. 오자마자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만약에 올 수 없다면 어, 어, 일일이 동두천 시청 홈페이지나 양주시청 홈페이지를 들락날락 거리면서 용역 발주가 되고 있는지 그런 공문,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됐다, 아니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해제됐다, 혹은 뭐 건축심의에서 통과됐다, 그런 이제 공문들을 계속 일일이 추적을 해야 되죠. 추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귀찮다, 그냥 어플상으로 확인만 해도 돼요. 어, 아무 이슈가 없는데 그 주변의 아파트 값이 오르락 내리락 변동이 있다 하면은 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쯤 한 번씩, 어, 임장을 가보시면 좋은데, 어쨌든 그렇죠. 제가 오늘 이렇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 의정부부터 투자하고 양주나 동두천 넘어도 늦질 않는다. 예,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근데 특별히, 어, 괜찮은 매물이 있으면 지금 선점해도 좋아요.
음, 음,
양주나 동두천은, 특히 양주 쪽에서는. 예. 그래서 오늘 핵심은 그겁니다. 예. 또, 또 없나요?
네. 또요?
없으면 굳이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네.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중간에 여쭤봐가지고.
예. 네, 사실 뭐 오늘 하루 종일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네,
네. 네, 진짜 많이 대화해가지고 궁금증이 되게 많이 풀렸거든요.
네, 다행이에요.
네.
그리고 뭐 강의도 여러 번 들으셨잖아요.
네.
예. 강의 들으신 게 효과가 좀 있나요?
네, 효과가 많이 있고 그 탱크맨님이 오늘 좋아질 곳을 먼저 선점해야 된다.
음.
뒷북치지 말고 이거 많이 말씀하셨는데 이제 좋아질 곳이 어떤 곳인지 이제 듣고 이해할 정도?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예.
네.
아무튼 이미 완성이 된 곳들은 사실 뭐 그런 것도 오르죠. 오르면 뭐 거래가 어, 되면서 계속 오르겠지만 그런 곳보다도 단계적, 단계별 피를 먹을 수 있는 곳들이 훨씬 더 거래가 많이 되면서 많이 오른다. 그리고 이제 뭐 옥정 신도시 괜찮지만 거기 신축 아파트, 이 년차 신축 아파트가 어, 매물이 백 개가 넘게 쌓인 걸 보셨잖아요. 예, 그러면서 제가 볼 때는 어, 이쪽 지역은 아파트 투자하기보다는 아파트 실거주하는 거가 더 좋다. 예.
네.
그리고 저 앞에 보면은 지금 도로 그 교각 연결하는 거 보이시죠? 예. 아까 말씀드렸던 북쪽으로 계속 도로를 뚫는, 예.
네, 카메라상으로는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사업들. 예.
네.
그러면서
네, 이런 도로들이 뭐 이제 북쪽으로 <laughs> 향하는 그런 도로잖아요.
네.
네.
러시아 횡단 열차도 탔으면 좋겠네요, 한번.
네.
예.
개성주공, 뭐, 개성 에리, 뭐, <laughs> 힐스테이트 이런 것도 뭐, 나오면 좋겠네요, 언젠가는. 네.
예, 농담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쨌든 뭐 하루 종일 그것도 먼 곳에서 오시느냐 수고 많으셨고요.
네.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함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아, <laughs>
아, 빵 사주신 거 감사합니다. <laughs> 그 말은 꼭 하고 싶었는데.
아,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